세종에는 숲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hot place가 있는데요. 자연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풋풋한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곳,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세종시 전동면에 위치한 캠핑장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캠핑을 한다고 해서요, 만반의 준비를 해왔는데요. 여기 요 캐리어 안에 모든 캠핑 용품들을 다 챙겨왔습니다.
오늘은 캠핑용품 필요 없는데요.
왜요?
들어가 보시면 알아요.
어, 일단 들어가 보죠, 그러면. 그동안 준비할 게 많아 캠핑 가는 게 어려우셨다고요? 그렇다면 이곳을 주목해주세요. 매혹적인 야영을 뜻하는 글램핑! 그 매력 속으로 지금 들어갑니다. 와! 어, 진짜 캠핑 준비가 필요 없는 곳이네요. 와! 준비해온 캠핑용품이 무색할 만큼 깨끗하게 정비된 실내에는 세안도구와 식기들, 거기다 포근함까지 정말 없는 게 없는데요. 아, 좋다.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이렇게 누워서 보내기엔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요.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러 나가볼게요. 아직 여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캠핑의 재미를 더해줄 물놀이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. 아직 날씨가 수영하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. 한번 즐겨보러 가실까요? 여름이 좋은 이유 바로 물놀이인데요. 여름이 가는 아쉬움을 이렇게나마 풀어봅니다. 너무 좋아요! 물 만난 고기라는 말이 있죠? 저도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가 물놀이에 푹 빠졌는데요.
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아서 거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애들하고 왔는데 여기 생각보다 너무 좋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즐겁습니다.
어? 이제 날씨도 선선하고 정말 야외에서 즐기기 좋은 계절이잖아요.
예.
어떠세요, 이 글램핑?
일반 숙소랑은 분위기도 좀 틀리고요. 그리고 이제 밖에서 이제 바로 뭐 음식도 해 먹고 바로 잘 수도 있고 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.
한바탕 물놀이를 즐겼으니 이제 저녁 준비를 해봐야겠죠? 여러분, 이 캠핑 즐기기 좋은 이 선선한 계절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야외 바비큐죠. 푸짐하게 한상 준비를 해주셨는데요. 신나게 놀고 물놀이도 했더니 배가 고프거든요. 빨리 한번 맛있게 즐겨볼까요? 오늘은 내가 바비큐 요리사! 캠핑의 즐거움 중 이 먹는 즐거움을 빼놓을 수 없겠죠.
오, 잘 익고 있어.
캠핑의 꽃 바비큐를 즐기기 위해서 열심히 고기를 구웠는데요. 드디어 완성된 바비큐 한 상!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이제 먹을 일만 남았겠죠? 맛있게 즐겨볼게요.
음! 와! 역시 고기는 쌈을 싸 먹어야 제맛. 숯불향 가득한 고기에 싱싱한 채소까지 더하니 정말 일품입니다. 자연을 바라보면서 딱 야외 바베큐에서 먹는 고기 맛은 정말 맛과 느낌이 달라요. 너무 맛있어요. 산 너머 하늘을 물들이던 노을마저 떠나고 어느새 까맣게 어둠이 내려앉은 글램핑장. 그 안에서 자연을 벗삼아 편안하게 휴식을 즐겨보는데요. 밤하늘도 예쁘고 공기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고 여러분도 이렇게 나오셔서 다가오는 가을에는 자연과 함께 즐겨보시는 거 어떨까요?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만날 수 있는 금강 자연휴양림과 글램핑장. 반복되는 일상 속 휴식을 안겨주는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을 제대로 힐링한 하루였습니다. 유난히도 짧게 느껴지는 계절, 올 가을에는 자연 속에서 일상의 여유를 느껴보세요.
네, 이 세종시에 이렇게 아름다운 숲속 쉼터가 자리 잡고 있는 줄 미처 몰랐습니다.
네.
아, 특히 그 자연의 아름다운 풍광을 즐길 수 있는 금강 자연휴양림에서 맨발로 황토길을 걷는 모습, 어우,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이에요.
네, 실제로 걸어보면요, 몸과 마음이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도 들거든요. 또 금강 자연휴양림에서는 숲 해설 프로그램도 무료로 신청이 가능하고요. 황토길과 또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산림박물관, 또 동물마을과 수목원 같은 자연 속에서 많은 볼거리들이 있습니다.
네, 사실 저도 평소에 캠핑에 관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보는데 가려고 하면 텐트도 사야 되고요.
네.
테이블이며 의자며 준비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?
맞아요. 그러니까요. 이 텐트 용품이나 또 작은 용품들까지 세심하게 마련이 돼 있어서요. 캠핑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많이 오신다고 하는데요. 너무 처음부터 비싼 이런 용품들이나 텐트를 사기보다는 일단 가족과 함께 한번 캠핑을 경험해보시고 결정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 가족과 함께 떠나는 이 캠핑, 어, 생각만 해도 먼저 설레는데 아까 그 화면에서 봐- 봤더니 아이들이 그 수영장에서 굉장히 신나게 놀더라고요. 이 수영장 언제까지 운영을 한, 하나요?
네. 이 수영장은 아쉽지만 이 다음 주 추석 연휴부터는 운영을 안 한다고 하는데요.
음.
하지만 수영장 외에도 넓은 잔디 광장이 펼쳐져 있어서 아이들이 뛰놀기에 정말 좋고요. 또 반려동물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신청을 하시면 반려동물을 동반해서 캠핑을 즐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무튼 이 가을밤 모닥불을 피우고 빙 둘러 앉아서 두런두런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한번 나눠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아무튼 나무와 꽃이 가득한 자연휴양림과 산림박물관 그리고 캠핑가, 캠핑장까지 마련된 세종시에서 즐거운 가을 추억 하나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